알아볼게요.
네.
좋아요. 치고 넣고 여기서 빼지 말고 손가락 느낌 느끼면서. 그쵸. 그렇죠. 그리고 드세요. 네. 오케이. 넣으면서 넣으면서 들어서 넣지 말고
밀면서. 맞나?
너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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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괜찮아요?
국제 결혼 말하는 국제 결혼하고.
응? 국제 결혼하고 싶다고?
음. 근데 키가 별로 작지 않아.
아, 키 큰 사람?
키가 작지 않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오, 잘 그렸네.
어, 오늘 그린 거예요.
더 늘려봐, 그리는 거를. 평소에도 나가서 그림 그려.
모자이크하면 되지.
살쪄가지고.
좋아해?
나도 살쪘어.
야, 넌 그래도 계속 뭔가 하잖아. 우리 수영. 인사 한번 해줘.
좋아. 완전 뽀글이다. 오케이, 오케이. 이 또 있어? 또 몇 분 있어야 돼?
응?
또 몇 분 있어야 돼?
아니, 금방 헤어질 거야, 이제.
오케이. 완전 뽀글해.
를 잡아야 이런 느낌이 난다니까?
어, 그래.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 이거 그냥 근데 네가 이렇게 안 해주면은 그냥 완전 뽀글이 뽀글이 아니야.
그치. 그냥 감기지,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7.5km를 달리고 왔습니다. 이 크루원 분들이 너무 잘 달려가지고 그리고 용기를 북돋워 주셔가지고 저도 뛰었습니다. 와, 원래 5km 뛰다가 여기 한 분이 오늘 7.5km 한번 뛰어보자 그래가지고 뛰었는데 그래도 6분 30초 대 나왔거든요. 다들 저한테 초보치고 잘 뛴다고 하셨습니다. 아, 힘들다. 아유, 안녕히 계세요. 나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다운아, 엄청 크지, 건물. 다운이 먹고 싶은 거 많겠다, 여기. 그치? 뭐 살까? 다운이 먹고 싶은 거 뭔데? 일단. 엄마는 무슨 빵? 소금빵? 소금빵 좋아하는데? 사오라 그랬어? <laughs> 매운 건, 아니, 아빠 거는?
<laughs> 왜 잘 알아? 어,
근데 삼촌, 나 집 번호는 모르는 것 같아.
아, 집 비밀번호 몰라?
아니, 이제 삼촌은 알아?
삼촌 모르지. 응? 이거 만져도 돼? 살아있는 거 아니야?
손 줘.
<laughs>
엄마 이거.
아니, 걔 보여줘봐.
아, 잠깐만, 이거.
아, 싫어, 삼촌 싫어.
아, 성공해.
그치? 아니, 근데 물 떨어지는데?
떠들어. <laughs>
<laughs> 아니, 느낌이 이상해, 다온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그래, 느낌이 좀 뭔가 간지럽고 뭔가 이상하다. 그래, 빨리 너나 안 돼, 안 돼. 아니, 싫어. 다온아, 아니야, 아니야. 아! 간지러워. 그 뭔가 느낌이, <laughs> 거봐, 거봐, 그 간지럽잖아. <laughs> 간지러워서 안 돼. 일단 놔봐, 여기. 거기?
그건 던지던지.
왜 던져? 이 꽃게.
아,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이거 먼저 먹자고. 먹고 하자, 먹고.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거?
응.
그 다 흘리잖아, 다온아. 다온이 거. 다온아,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그 잘라. 여기 잘라. 그 부셔지니까 줘봐. 어, 됐다.
아, 왜 이래?
응, 이게 더 먹기 편하지.
한번 더 할게.
응, 한 번 더 해.
어.
어, 됐다. 삼촌 한 입만 먹어볼게.
큰, 아니, 잠깐!
어, 뭐야. 잘라줄 거야? 잘라줘, 빨리.
다.
아니, 초코 없는 부분을 주면 어떡해.
있잖아, 초코가.
알았어, 고마워.
뿔뿔로다.
삼촌도 이거 먹어볼게. 삼촌 산 거. 삼촌이 먹을 만큼만 잘라서.
내가 해줄게.
이거? 잘라줄 거야? 그래, 잘라봐. 근데 여기다 하면 안 되니까 잠깐만 이거. 근데 꽉 여기 앞에 꽉 잡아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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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뭐라고?
잘 골랐다.
잘 골랐어? 맛있어서?
다 이렇게 앉아있고 뽀지라기가 많이 앉아. 야, 이걸로 9 9에서 12까지 풀어와.
뭐래? 응. 뭘 풀어?
안 풀어.
삼촌 이거 왜 풀어? 일로 와봐. 너 이거 숙제 아니야 이거?
숙제 아니라고.
근데 왜 삼촌한테 풀으래 이거?
이거 아니, 테스트한다 했잖아 우리.
삼촌은 왜 테스트해 다원아?
테스트를 해야. 나중에 사탕 줄게.
뭘 테스트? 아. <laughs> 일로 와봐. 숙제 도와줄게 그럼.
아니, 이게 숙제 아니라고.
그럼 뭔데? 요새 삼촌한테 왜 이거 줘?
이거는 내가 가르친 북이라고.
다원이가 선생님이야? 다원이가 선생님이라고? 다원아, 삼촌 졸려.
좀만
자, 알겠어.
하고 자구나.
해보고 싶어?
응?
자, 다원아 이제 좀 쉬자.
우리 피아노 치자.
삼촌 피아노 못 쳐.
같이 치자.
알았어. 어떻게 하는 건데? 도가 뭐야? 도.
도 여기야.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여기 가야 돼.
이게 도? 응. 이렇게? 어. 도.
근데 여기 해야 돼. 아니, 이쪽 손을.
음.
아, 얘는 아니고.
<laughs> 그래서 왜?
아, 이쪽 손만 여기 가라고.
음.
이게 도레 해봐.
삼촌 왼손잡인데? 이렇게 치면 되잖아.
알았어.
삼촌 왼손잡이라.
도레 도레 해봐.
응.
도도 해봐. 얘.
도레 도레 도도.
응. 얘는?
응.
얘는?
비행기 치자, 비행기.
근데 내가 이거는 내가 알려줄게.
응. 응. 알려줘봐.
잠깐 내가 또 알려.
아니, 삼촌 알려주는 거 아니었어?
아니, 맞아.
아, 그냥 다온이 혼자 치는 거야?
다시.
골랐어?
응.
잘했어. 잘했다, 다온이.
지금.
그 발로 차면은 다온이 발 아플걸?
봐.
자, 한다.
잡아야지! 정다운. 똑같이 와도 돼. 와, 센데.
근데 나 하면 나도 세게 던질 수 있어?
오, 바로 받기. 오, 바로 통겠네. <laughs>
근데 있잖아.
어.
그 할 때 이렇게 왔다가 그 던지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던져?
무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와서 그 던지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던져?
보여줄게. 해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내가 해볼게.
하다가, 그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알겠지? 다운아. 아, 천천히, 천천히.
나 연습할래.
천천히. 캉, 캉.
그래서 야!
이거를, 그치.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좀 힘을 줘야지 이렇게 다시 올라와.
그래야지 세게 던질 수 있어?
아니, 아니. 다운이가 이렇게 하면은, 약하게 하면은 자꾸 내려가잖아. 이게 세게 해야 돼.
나 해볼래.
이렇게 좀 세게 눌러줘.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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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챙기고.
그 다음, 슛! 알겠지? 눌러줘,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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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슛!
<laughs> 오케이. 누르고, 누르고. <laughs> 농구, 다운아, 축구할 거야, 농구할 거야?
농구.
농구잖아, 그치? 농구는 손으로 해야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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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치?
그래, 장난감 다 하자.
잡는 거 잘하네, 다운이가. 아니, 발로.
섞어서.
그다음 이거, 이렇게. 아이고.
와!
<laughs> 아니, 어디다 던지는 거야? 야! 야, 씨! 정다운. 아이고, 밤 어두워졌네, 이거. <laughs> 어두워졌어.
어? 아까는 안 어두웠잖아.
그러니까 지금 완전 어둡네.
아, 그래. 여기까지 만들어.
그래, 삼촌 간다. 응?
근데 잠깐 멈춰봐, 아빠.
왜?
날려준.
아! <laughs> 응, 다운아 간다.
안녕.
많이 친해졌네?
응.
어? 많이 친해졌다.
다운아 다음 주 수요일에 봐.
뽀뽀도 한번 해주고 싶어, 다은이?
다음 주 수요일에 봐. 아! 간지러. 야!
아니야, 나. 내가 할 수 있어.
아, 해봐. 간다. 다운아 안녕.
잘 가. 운전 조심해.
야, 잘 가.
어.
산 잘 가.
2층인가요?
총 잘 가.
어디 가셨어?
어디 좋아하는데?
아니.